현재 삼성전자의 하락이 나와주면서 이 수급, 주식의 돈의 흐름이 원전주로 조금 몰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현재 64,000원 구간에서 오늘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은 65,000원을 돌파를 해 주어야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대장주에 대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65,000원이라는 금액을 말씀드렸는지 오늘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조금 빠르게 시작하면은 일단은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옴으로써 현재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되었는데 65,000원 구간이 왜 중요하느냐? 결국에 지금 이 박스권 횡보가 정말 세 달째 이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이 구간이죠. 굉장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구간입니다. 하락도 있고 상승도 있다. 결국에는 저항선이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 이 65,000원이라는 겁니다. 지금 65,000원 구간에 28만 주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걸려있는데 이 매물대 벽을 부셔주어야 두산에너빌리티가 66,000원, 67,000원 그리고 그 뒤를 넘어서 74,000원을 돌파하게 되면서 신고가까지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65,000원 구간에 대해서 누가 뚫어주어야 되냐? 결국에는 개인의 힘으로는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 주었던 때 누가 매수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74,000원을 찍어 주었습니까? 바로 외인들입니다. 그러면 정말 중요한 게 지금 상승이 나올 때, 하락이 나왔을 때 외인들이 매수하고 있는지, 보유 비중을 늘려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본다고 하면은 이번 65,000원 구간에 대해서 정확한 주가 흐름, 방향성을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빠르게 수급부터 좀 살펴보면은 최근 이틀, 이 거래일 동안 외인과 기관의 엄청난 매수세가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런데 개인들은 매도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 이 외인과 기관이 매수하는지 개인이 매도하는지가 정말 중요한데 우리가 먼저 빠르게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일단은 외인과 이 프로그램 매매는 매매 동향이 정말로 비슷합니다. 지금 2거래일 동안 매수했던 이 프로그램 매매, 그리고 3거래일 동안 매도했던 프로그램 매매, 그리고 매수 매도를 반복해주고 있는 이 프로그램 매매가 외인과 똑같은 방향성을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53만 주 정도의 프로그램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 또 한번 외인들이 매수를 해줌으로써 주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어제 어떤 하루였습니까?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또 한 번 낮추면서 나스닥 시장, 미국 시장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급이 들어온다는 건 이제는 우리가 증시도 중요하고 외인들의 흐름도 정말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미국 시장의 흐름 제외하고 이제는 외인들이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가 정말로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미국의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는 그 수급이 두산 에너빌리티로 쏠릴 수 있다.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결국에는 정말 계좌 사이즈를 드라마틱하게 늘릴 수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좀 더 살펴보면은 증권사의 모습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현재 외국계 증권사의 매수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국내에서 키움증권 포지션이 어디입니까? 개인이죠. 개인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외국계 증권사의 매수가 나온다. 주가 상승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결국 두산에너빌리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개인들이 매도하는지 외인들이 매수하는지 이러한 모습들을 브리핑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주가 올라간다고 해서 무작정 매도한다? 절대 아니죠. 결국에는 우리가 이 주가가 하락이 시작이 나오기 전에 최고점에 매도를 해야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늘어날 수 있는 거고, 바닥에서 주가 마지막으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이 바닥에서의 매수를 해야 여러분들 수익까지 극대화가 될 수 있는 만큼 이러한 모습들 누가 매수하고 누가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이러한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8시, 9시 장이 열리고 나서 외인과 기관, 개인들, 수급, 돈의 흐름을 살펴보고 나서 제가 이러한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이러한 모습들 쫓아가실 수 있겠지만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매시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하는 거 사실상 너무나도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해서 이러한 내용들 정말 자세하게 제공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의 번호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회를 잡아야지 여러분들이 계좌 사이즈가 확연히 늘어날 수 있는, 예수금들이 정말 쌓여가는 게 훤히 보이는 드라마틱한 계좌 사이즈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기회 잡게 도와드릴 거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돈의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지금 이 65,000원 저항을 앞두고 또 한번 살짝씩 밀리고 있는데, 결국에 이럴 때마다 외인들의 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우리가 캐치를 해야만 수익을 더욱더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혹시나 텔레그램방 입장이 어렵습니다. 또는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소통방 입장이 조금 제한이 되시는 분들은 두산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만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드리는 실시간 정보들 그리고 대응 방법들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문자로도 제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재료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이 재료가 아닌 돈의 흐름을 이해해야 두산에너빌리티의 고점이 언제인지 저점이 언제인지 이러한 부분들 하나하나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분석해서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이 정보를 토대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안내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저와 같이 발빠른 대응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무료인 만큼 편하게 두산 또는 두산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무료라고 하면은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고. 저 과거에 주식으로 빚만 3억 넘게 있었습니다. 그때는 진짜 한강 가야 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준 사람들이 아무도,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너무 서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를 시작했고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과거에 저처럼 손실 보지 말라고, 그리고 서럽지 말라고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혼자 하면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같이 나아갈 선생님 필요하고 같이 나아갈 동료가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님, 동료가 되어 드릴 테니 여러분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해서 수익 극대화 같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한 가지 준비했습니다. 원전 그리고 AI, 이 두 가지 테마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원전과 AI의 후발주자 새로운 테마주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고, 이번 테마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먼저 선점을 하셔야 더욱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 선물 빠르게, 정말 빠르게 확인하시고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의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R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